안녕하세요. MAKI의 캐드캐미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캐드 설명을 진행할 텐데요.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번 시간에는 캐드의 화면 구성, 그리고 키보드와 마우스 조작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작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캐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도형은 바로 라인입니다. 라인은 바로 선이죠. 이 선을 그릴 때 명심할 점이 있습니다. 라인은 두 포인트와 그리고 하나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래서 작도할 때는 두 끝점의 위치를 정해주는 식으로 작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캐드는 좌표에 따라서 작업이 진행되는데 왼쪽 하단에 보시면 XY라고 보여지시는 부분이 있으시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부분 기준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화면을 보시면 제가 라인으로 작업을 다 그려놨는데요. 이렇게 작업을 그리시다가 어머, 끊겨버렸습니다. 그럴 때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엔터를 한 번, 두 번 입력해 주시면 끊긴 위치부터 다시 작도가 시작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시다가 만약에 이 부분의 작도가 잘못됐다 라고 하시면 객체를 선택하시고 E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는 eraser예요. 지우개라는 뜻이고요. 그 지우개를 지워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하시는데 다만 여기서 유의점이 있으세요. 작업을 하시다가 예를 들어 라인을 작업을 쭉 하시다가 이어져 있는 상태에서 U, 알파벳 U 엔터를 누르시면 이전 단계, 방금 생성이 되었던 그 라인만 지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업이 다 끝나서 명령어 입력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U 엔터를 치시면 전체적으로 앞에 했던 모든 작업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 점은 항상 유의해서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좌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좌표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절대좌표, 상대좌표, 그리고 상대극좌표라고 딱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라인 작업 라인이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시게 되면 마우스 포인트 첫 번째 포인트를 지정하라고 문구가 뜹니다. 이때 원하는 위치를 누르시는데요. 클릭을 하시는데 이때 0,0에서 무조건 시작이 되는 게 절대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확인을 하시면 여기서 제가 예를 들어서 50만큼 X축으로 50만큼 가겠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50,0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는데 첫 번째 보여지시는 부분이 X축이고요. 뒤에 보이시는 부분이 Y축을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0,0을 클릭을 하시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X축만 이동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Y축도 똑같이 50만큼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미 X축으로 50이 왔기 때문에 그 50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Y축도 50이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Y축만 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라인은 끝점의 위치를 찾아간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십니다. 그러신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 끝으로 와야 되는데요. 똑같이 X축을 50만큼 간다고 하면 지금 이 위치가 X의 50만큼의 위치니까 50에서 50을 빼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X축은 0이 될 거고요. Y축은 이동이 없기 때문에 50이 그대로 입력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다시 이 부분까지 오면은 X도 0 그리고 Y도 0이기 때문에 엔터를 쳐주시면 이미 완성이 됩니다. 이게 절대좌표예요. 그런데 상대좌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똑같이 라인 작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임의의 포인트를 찍혀버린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이 위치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상대좌표를 이용을 하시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XY 좌표로 해서 작업을 하셨다면 앞에다가 골뱅이만 붙여주시면 상대좌표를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X로 50 간다고 해주시고요. 컴마 0을 하면 똑같이 50을 가요. 이 골뱅이가 의미하는 것은 마지막 찍힌 포인트를 0,0으로 바꿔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골뱅이를 찍고 Y축으로만 50을 갈 거기 때문에 0, 50을 입력을 해주시면 Y축으로만 가죠. 그 상태에서 다시 또 골뱅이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X축으로 가는데 골뱅이를 입력하다 보니까 여기가 0,0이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음수로 마이너스 50을 입력해 주시면 갑니다. 이번에 밑으로 내려와야겠죠? 골뱅이 0, 마이너스 50. 이게 바로 상대좌표입니다. 그러면 상대 극좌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똑같이 이 사각형 박스를 그릴게요. 똑같이 라인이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엔터 치시고 아무 포인트나 찍고 골뱅이 만드는 것까지는 상대좌표와 똑같아요. 하지만 상대 극좌표는 길이와 각도로 갑니다. 엄지손가락, 왼손에 엄지손가락을 딱 피셔가지고요. 엄지손가락 방향 있으시죠? 거기가 제가 저번에 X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축이 무조건 0, 0도라고 생각하시고요. 이 기준으로 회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위로 회전을 하면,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 양수로 인식을 하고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 음수로 인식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각도에 음수로 인식되실 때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똑같이 길이 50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제는 50이 길이값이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컴마가 아니라 각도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0도라고 입력을 하면 50만큼 가죠. 이번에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골뱅이 50 하고 위로 올라간다는 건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90도 방향으로 위로 올라간다는 거기 때문에 90도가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의 반대 방향으로 가죠. 골뱅이 50. 0도에서 수평이 되면 180도이기 때문에 180도가 될 거고요. 이제 밑으로, Y축 밑으로 내려오는데 이때도 길이값 주시고 이땐 선택사항이죠. 왜? 엄지손가락 방향은 이쪽 부분인데요. 이 부분 위로 돌 건지 아니면 시계 방향으로 돌 건지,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 건지 아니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 건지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입력을 하셨을 때 여기서 이 라인이 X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플러스 9, 시계 방향으로 하면 마이너스 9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시계 방향으로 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마이너스 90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방향 회전을 한다 라고 하시면 270도라고 입력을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바로 이게 절대좌표, 상대좌표, 그리고 상대극좌표인데요. 지금 하시는 거 보면 좀 느끼셨나요? 조금 조금 조금씩 뭔가 추가가 되고요. XY만 썼다가 골뱅이를 붙여서 XY를 쓰고요. 그 다음에 골뱅이를 붙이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길이와 각도로 가는 거. 이렇게 조금 조금씩 변경이 되는 게 절대좌표, 상대좌표, 그리고 상대극좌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